캐나다는 시원할 줄 알았더니 거기도 덥더라고요. 어디를 가나 더웠습니다. 힘든 여름을 보냈습니다. 여름만 힘들었나요? 봄은 황사 때문에 맑은 가을 하늘처럼 파란 가을 하늘을 또 보지 못했습니다. 가을이 되면 좀 괜찮을까요? 예상치 못한 태풍이 올 수 있고 열매들이 다 떨어질 수 있고 또 가을 하면 이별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또 겨울, 그 모진 겨울을 또 어떻게 지내야 되나 그 걱정이 지금부터 또 앞서는 것입니다. 어느 계절이나 편안한 계절이 없어요. 올 한 해가 힘들었지만 작년에도 힘들었어요. 어느 한 해 한 해가 쉬운 해가 우리에게 없었습니다. 어느 인생이 쉬운 인생이 없어요. 모두가 힘에 겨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괴테의 1829년에 쓴 장편소설 빌헬름 마이스터의 편력시대라고 하는 그 소설에 보면 어느 노인이 하프를 들고 노래하면서 읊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의 내용의 첫머리는 이렇습니다. 눈물로 빵을 씹어본 적이 없는 사람, 슬픔으로 얼룩진 몇 날 밤을 침대에서 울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을 모른다. 많이 들어보셨죠? 인생이 뭐냐? 눈물로 빵을 씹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인생도 모르는 거죠. 인생이 뭐냐고요? 몇 날 며칠 슬픔에 잠겨서 어찌할 줄 모르고 침상에서 눈물 흘리고 남몰래 흘린 눈물이 있어야 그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프랑스 속담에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인생이 뭐냐? 양파 껍질을 눈물을 흘리면서 벗기고 벗기고 벗기다가 끝나는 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뭔가 있을 줄 알고 껍질을 벗기면 또 껍질이에요. 뭔가 알맹이를 있을 줄 알고 또 벗기면 눈물, 눈물 속에서 결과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껍질 까다가 끝나는 것입니다.
저는 유행가를 잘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주 가슴에 와닿는 유행가 가사가 하나 있어서 적어놨어요. 오혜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작사하고 유계영이 노래한 인생이라는 그런 유행가 가사는 이런 겁니다. 운명이 나를 안고 살았나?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굽이굽이 살아온 자욱마다 다시 바뀔 서러운 내 인생. 다시 가라 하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여러분, 다시 살라고 하면 살겠습니까? 내 인생을 10년, 20년 뒤로 돌려놔서 다시 하라 그러면 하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다시 살 수 없는 삶을 어떻게 살아왔어요? 이것 자체가 기적인데 앞으로가 더 문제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인생은 이래저래 쉬지 못하는 삶인 것입니다. 이 쉼 없는 삶, 안식이 없는 삶, 이 삶에 우리가 마음가짐이 뭐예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노심초사, 전전긍긍 그러면서 살아온 거죠. 그저 삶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오고 한숨이 나오고 절망스럽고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는데 여기까지 온 거죠. 인생 자체가 허무하기도 하고 버겁기도 하고 짐스럽기도 합니다. 유행가는 보통 5년을 넘기지 못하고 길어야 수명이 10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100년 동안 유행하는 유행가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인가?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내 마음이 족할까? 이게 100년 동안 계속됩니다. 왜? 100년 전의 인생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 짐의 무게가 똑같고 삶의 인생의 모양이 같아요. 이 풍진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희망이 없는데 억지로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내가 돈 있으면 답니까? 돈은 있는데 명예가 없어요. 그래서 별짓을 다 하면서 그저 추한 모습으로 명예를 얻어내려고 합니다. 명예가 있으면 다인가요? 명예가 있는데 건강이 따라주질 못해요. 건강이 있으면 뭐랍니까? 건강이 있는데 무식해요. 이래저래 우리의 삶에 안식이 없어요. 부족한 것을 채우려다가 죄도 짓고요. 죄 짓고 나면 또 후회하고요.
그 죄를 감추려고 또 거짓말을 하고요. 죄가 죄를 낳고요. 결국 우리의 쉼이 없는 인생의 원인이 뭔가? 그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짐이 따지고 보면 죄의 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7장 14절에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다윗을 향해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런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겠다. 인생의 채찍으로. 죄를 범하면 매와 채찍으로, 인생의 채찍으로. 결국 우리 삶의 짐이라는 게 죄의 짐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희망적인 말씀이 또 다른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에 보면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빠져서 고생하고 쉼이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을 향해서 어떤 구원의 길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그 구원의 길이 뭔가? 바로 예수 믿는 길인 것입니다. 인생의 짐은 죄의 짐이고 죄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은 예수께서 다 지고 가신 십자가의 그 사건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길이야말로 죄의 짐을 벗는 길이고 그 예수 믿는 길이야말로 우리가 참 안식과 쉼을 얻는 삶이 보장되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죄의 짐을 다 맡아주신 주님께 내 죄를 다 맡기고 구원받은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이 뭔가를 오늘 본문이 가르쳐 주는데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길이고 구원받는 길이고 우리가 안식의 삶을 누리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멍에를 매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멍에는 혼자 지는 것이 멍에가 아니에요. 멍에는 두 마리의 소가 함께 지는 거예요.
멍에라고 하는 건 두 마리의 소에 얹혀진 굴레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능숙한 소와 조금 어린 소가 같이 묶어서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멍에를 힘센 소, 고집센 소 두 마리를 놓으면요, 찢어지고 말아요. 하나는 동쪽으로 가고 하나는 서쪽으로 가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멍에는 반드시 리더가 되는 소가 있고 따라가는 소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멍에를 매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의 멍에를, 내가 죄의 멍에를 내려놓고 예수의 멍에를 내가 함께 지고 같이 가는 거예요. 멍에가 뭘까요? 주님의 계명이고 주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내가 내 고집대로 살 때는 죄의 멍에 아래서 있어요. 죄의 계명 아래 내가 잡혀 있는 거예요. 죄가 죄지라 그러면 짓는 것이고, 죄가 거짓말하면 거짓말하는 것이고, 내가 자유롭게 사는 것 같지만 죄의 노예로 살았어요. 그 결과는 안식이 없고 쉼이 없어요. 자, 이제 죄의 멍에를 내려놓고 예수의 멍에를 매라는 것은 뭘까요? 예수의 계명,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 아래 나를 가두고 그 안에서 쉼을 얻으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멍에는 뭘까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것은 계명이고 그것이 멍에예요. 그 멍에 아래 있을 때 모든 것이 다 보장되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행복했고 아담과 하와에게 부족함이 없었어요. 타락이 뭔가요? 이 하나님이 주신 멍에, 이 계명을 벗어 던지고 마귀의 멍에를 매는 거예요. 마귀의 말에 꾀임에 빠지는 거예요. 마귀의 말에 내가 솔깃해가지고 그 멍에를 매는 거예요. 그 결과는 뭔가요? 하나님과의 동행이 끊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타락하고 말았어요. 죄짓고 말았어요. 각종의 고난이 찾아오고 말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나를 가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구속하는 것 같지만 그 구속 안에 자유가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 때 비로소 자유해요. 그 말씀이 귀찮다고 이 멍에를 벗어버리면 마귀의 멍에를 쓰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자유롭게 내 혼자 짜라투스트라가 될 수 없어요. 어딘가 하나님의 멍에 아니면 마귀의 멍에를 쓰게 돼 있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멍에를 주실 때 그 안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거예요. 예수님께 마귀가 동일하게 시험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신 말씀 안에서 마귀를 물리치는 것 아닙니까? 기록되었으되 또 기록되었으되 또 기록되었으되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는 방법은 그냥 말씀을 제시하고 그 말씀 안에 자신을 가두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이 이런데 무슨 말이 맞냐 하는 것이죠. 마귀가 예수님에게 자신의 멍에를 씌우려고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부귀영화를 다 주지만 예수님은 넘어가지 않습니다. 기록된 말씀 그 밖으로 벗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 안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나를 가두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멍에는 방향이 같아야 합니다. 뜻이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멍에, 주님의 멍에를 매라는 것은 주님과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예수 믿는 것은 바로 그 계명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멍에를 벗어버리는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혼할 때도 가능하면 믿는 자와 결혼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노선이 틀려버리면 평생 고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극복할 수도 있지만 그만한 고난을 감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업을 할 때 동업자를 가능하면 믿는 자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는데 좋은 친구를, 믿음의 친구를 둬야지, 믿지 않는 친구와 어울릴 때 결국은 그리스도와 벨리알, 벨리알은 우상이거든요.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나를 가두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멍에 안에서 자유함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는 성령 충만할 때 말씀의 멍에 안에 살았어요. 그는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 부부가 부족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바칠 마음이 생겼어요. 전 재산을 다 바치려고 하는데 그만 마귀가 시험하고 말았어요. 마귀의 시험이 들어오니까 그만 거짓말하게 됐어요. 성령을 속이게 됐어요.
그래서 그만 마귀의 멍에를 매는 순간 타락이 오고 죽음을 맞이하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마귀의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우리가 말씀의 멍에를 벗고 마귀의 시험이 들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잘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 그는 모든 것을 다 누렸습니다. 그는 부귀도 있었고 장수도 있었고 금은보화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멍에를 벗어 내 동댕이 쳤습니다. 우상과 멍에를 같이 할 때 그는 망하고 말았어요. 그의 인생 말년의 고백은 무엇일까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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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남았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시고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멍에를 같이 매시고 말씀의 멍에 안에서 자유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게 배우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멍에를 맨 자 중에 둘 중에 하나는 가르치는 자요 배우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맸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가르치겠습니까? 배우는 자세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내 리더시고 나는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목자시고 나는 양일 뿐입니다. 양이 목자를 가르치려고 할 때 불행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목자의 지팡이가 싫다고 양이 달아나 버리면 결국은 짐승에게 잡혀먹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리더로 하고 내가 주님을 가르치려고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배우는 자세인 것입니다. 주님 안에 항상 배우는 자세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쉼이 있는 신앙생활이 뭐예요? 주님께 다 맡겨버리는 거죠. 주님 알아서 하십시오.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평안이 있고 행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한 가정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남편과 아내의 질서를 하나님이 정해 주셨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며 살 때 가정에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안식이 없는 가정은 뭔가요? 사랑이 없는 복종만을 강요하고 순종이 없는 대립이 있을 때 전쟁이고 갈등일 뿐인 것입니다. 내게 배우라. 주님 앞에 배워야 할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나이아가라 한인교회에서 설교를 2번 했습니다. 1부 예배, 2부 예배 하는데 나는 그 교회 교인들을 모릅니다. 그런데 생전 교회 잘 안 나오던 사람이 그날 제가 온다고 누가 강권해가지고 나오라 그래서 나왔대요. 이분이 사진사인데 사진 찍느라고 예배 2번을 참석했어요. 설교를 난생 처음으로 2번 들었대요. 첫 번 들을 때는 아, 설교 잘하네 그러고 말았대요. 근데 똑같은 설교인데 2번 듣는데 감동이 오기 시작했어요. 성령이 역사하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 말로 그분 눈빛이 달라졌대요. 그분이 계속 교회 나올 것 같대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예배 자리에 배우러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내가 배우는 자리예요. 하나님을 가르치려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설교 시간에 배우는 자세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팔짱 끼고 설교 들으면 배울 수가 없어요. 다리 꼬고 설교 들으면 배우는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 배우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종이 듣겠나이다. 그럴 때 주님께서 말씀으로 내게 가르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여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오늘 밤까지 해주세요. 내가 예수님을 가르치려고 그러고 하나님의 선생이 되려고 할 때 내게 쉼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 기도 안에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찬송할 때 우리는 무슨 찬송을 해야 될까요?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아기같이 어리니 나를 가르치소서. 그 찬송 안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배워야 우리가 쉼을 얻는데 누가 배웁니까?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가 배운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주님께서 오늘 축복하고 계십니다. 온유의 반대는 강팍인 것입니다. 겸손의 반대는 교만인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주님 앞에 겸손하고 온유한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울이 겸손할 때 은혜를 받고 평안했어요. 사울이 초창기에 얼마나 겸손했다고요? 사무엘상 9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왕으로 간택하려고 할 때 이런 겸손의 고백을 해요. 그런데 왕이 되고 교만해졌어요. 교만해져 가지고 남김없이 다 전쟁의 노획물을 죽이라고 하는데 그만 살찐 짐승들을 살려놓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는 거죠. 하나님의 멍에를 벗어 던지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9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이거 말씀을 벗어나는 거죠. 불행이 시작되는 거죠. 이제 죽음밖에 없죠. 사무엘상 15장 11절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않았다. 멍에를 벗어 던지는 거죠. 후회한다는 말씀이죠. 사무엘이 책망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했느냐고. 왕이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느냐고. 아, 내가 살찐 것 가지고 제사 드리려고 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때 사무엘이 사울에게 유명한 말을 하죠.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거예요. 순종할 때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순종할 때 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나를 가두고 그 멍에 안에 내가 살 때에 비로소 비로소 행복한 것입니다. 다윗이 처음에는 겸손했어요. 다윗은 왕으로 뽑힐 자격도 없었는데 왕이 되었어요. 얼마나 겸손해요. 근데 나중에 왕이 되고 잘 나가니까 교만하잖아요. 각종 죄라는 죄는 다 짓잖아요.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행복할 때 겸손의 미덕을 계속 가지고 하나님의 멍에 말씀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삼손이 처음에 사사로 될 때 너무너무 겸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자신을 가뒀어요. 힘도 있고 모든 하나님을 위한 일을, 사역을 감당하는 일꾼으로 쓰임 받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교만해지지 않아요. 이방 여인의 말을 듣지 않아요. 이방 여인을 사랑하다가 자기가 망하지 않아요. 눈이 뽑히고 죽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멍에를 벗어날 때 내게 저주밖에 없고 내 마음의 쉼은 달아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나를 가두고 그 안에 어린아이처럼 배우는 그런 우리의 신앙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29절에 보니까 쉼은 마음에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쉬는 것, 안식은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쉼이 있으면 만사가 형통한 것입니다. 문제는 마음인 것입니다. 육신의 노동을 쉬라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 쉼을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환경이 변해야 쉴까요? 내가 돈이 많아져야 쉬는 건가요? 아니에요. 내 환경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누구나 똑같이 어려운 환경을 살고 있어요. 누가 쉴까요? 누가 평안할까요? 마음이 쉼을 얻어야 돼요. 마음이 쉼을 얻는다는 것이 뭘까요? 환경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정말 믿고 모든 환경을 헤쳐나갈 능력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 환경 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주여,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고 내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믿는다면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문제가 없어도 문제 속에서 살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 우리의 멍에를 지고 가지만 주님이 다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리더고 목자인 것입니다. 나는 따라가는 소일 뿐입니다. 마치 2인 삼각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묶고 사람은 둘인데 다리가 셋입니다. 여러분, 둘 다 고집을 피우면요, 승리할 수 없어요. 맨날 전쟁이죠. 하나가 리더가 있고 하나가 따라가야 2인 삼각은 이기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어린아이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다 풀어주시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길에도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짐을 맡아주시겠다고 합니다. 그 주님께 맡기고 평안을 누리고 말씀 안에서 따라가면서 참 쉼과 안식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나를 가두고 평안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내 고집대로 살다가 화를 자초한 것입니다. 생각하겠습니다.